금액 차이 얼마나 엄청나게 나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손해배상의 묘미가 이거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보험금이 달라지죠. 보험회사의 지급 기준을 보면은 옥내 옥외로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옥내 옥외로만 판단했을 때에 거의 80%가 장애율이 동일합니다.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별거 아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상당히 이게 큽니다. 지금 실제적으로 이게 장애율 59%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맥브라이드 원전에는 이렇게 안 되어 있죠. 이게 자동차 보험 진료 수가라고 해가지고 자동차 보험 진료수가위원회에서 만든 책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보험회사 측에서 만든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거 여기에서 이 책의 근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장애가 지금 현재 아까 보셨다시피 59%인데 맥브라이드 원전을 보면은 실제적으로 80, 92%, 94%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잘못됐다고 제가 주장을 하는데, 잘못됐다고 주장하는 이유를 보면은 견관절 절단된 경우와 견관절과 주관절 사이에 절단된 경우 장애율을 똑같이 보고 있죠. 이게 견관절이 절단된 경우와 그리고 주관절이 견관절과 주관절 사이에 절단된 경우, 그리고 완관절, 손목관절 쪽이 절단된 경우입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이 정도만 남아 있어도 우리가 지금 현재 의료 보조기를 삽입한다든지 했을 때 얼마든지 많은 기능이 지금 현재 기능적 역할을 많이 하고 있죠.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죠. 실제적으로 아까 그 바이올린 하는 그 여자분도 봤지만 실제 이게 절단되면 이 보조기를 착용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바이올린 절단된 그분의 그 영상을 보면은 상당히 그 바이올린 채를 어떻게 갖다 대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동을 해가지고 채를 갖다 대거든요. 그렇지 않고 만약 이게 만약 조금이라도 나와 있다, 조금이라도 나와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기능이 상당히 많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견관절이 이단된 경우와 견갑관절 사이 이단된 경우를 장애를 똑같이 준다는 것은 형평성에도 많이 위반되죠. 그래서 이게 94%가 맞다라고 제가 주장을 하는데, 그 주장의 근거를 살펴본다면은 AMA 6판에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패스하고 5판을 볼게요. AMA 5판을 보면은 정신장애 60%라고 장애를 60%라고 보고 있습니다.
좀 전에 60% 살펴보았듯이 AMA 같은 경우는 한 팔의 손목 이상 절단된 경우 60%입니다. 실제적으로 AMA 같은 경우는 개인의 나이나 직업, 경력, 신분 또는 성별 관계없이 똑같은 신체 장애를 인정합니다. 누가 다쳐도 똑같은 장애율 60%가 지급되는 게 AMA죠. 그러니까 개인보험은 이 요건이 맞나 안 맞나, 이 요건에 해당되면 지급하는 것이고 요건이 안 맞으면 지급하지 않는 것이죠. 물론 보험회사 입장으로서는 이런저런 핑계 대가지고 부지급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쨌든 항목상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맥브라이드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그 신체라든지 직업이라든지 이런 걸 다 따져서 장애를 판단해야 됩니다. 직업의 특수성도 고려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직업에 따라서 얼마만큼 장애가 있는지, 그 직업에 따라서 가동, 즉 돈을 버는데 얼마만큼 제한이 있는지에 따라서 이것을 장애율을 달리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동능력 상실률은 피해자의 성별, 연령, 교육 정도, 그 직업의 성질과 경력, 기능 숙련 정도, 유사 직종이나 타 직업의 전업 가능성, 그 확률, 기타 사회적, 경제적 조건을 모두 참작하여 평가하여야 되는 것이 맥브라이드입니다. AMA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래서 좀 전에 살펴보았듯이 AMA 장애일 경우에 여기에 견관절장애, 정신장애 60%, 맥브라이드는 AMA를 기준으로 해서 그 직업의 성격에 따라서 장애율을 달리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신장애율을 갖다가 그 직업계수에 따른 노동력 상실로 변경을 한다면은 이게 상지고 그 다음에 견관절 장애율 60%지 않습니까? 60%를 하면은 실제적으로 82%, 82%, 90%라고 해가지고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실제적으로 단순히 이게 맥브라이드 오류이기 때문에 이게 59%가 안 맞다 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죠. 실제적으로 보면은 이 주장의 근거는 고관절하고 비교했을 때 고관절을 비교했을 때 상지가 너무 장애율이 너무 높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실제적으로 하지가 절단된 경우하고 상지가 절단된 경우하고 우리가 가등 일을 할 수 있는 차이가 많죠. 만약에 하지만 절단됐다고 한다면 손으로 얼마나 수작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상지가 절단되어 버리면은 상당히 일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적용돼야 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저기 맥브라이드 원정 오류 수치다. 실제적으로 파란, 이게 밑에 있는 게 맥브라이드 원정 이게 오류고 파란 부분이 여기에 맞춰서 오류를 갖다 수정해서 맞춘 거다라고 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밑에 거랑 위에 거랑 똑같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이걸 잘못했다는 것이고, 기존의 맥브라이드 보면 직업계수 5, 6을 적용했을 때 94%, 95%입니다. 94%, 95%인데 실제적으로 만약에 이게 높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82%, 90% 정도 적용하는 것이 타당하지, 그렇지 않고 그냥 단순히 이렇게 적용한다는 것은 좀 문제가 좀 심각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실제적으로 59%하고 90%하고 비교를 해보면 보험금 차이가 엄청납니다. 59%하고 90%, 뭐 적게 잡고 80%, 82%만 잡을게요. 59%하고 82%. 직업계수 1을 적용하고, 입원 기간을 뭐 2개월, 3개월 정도 입원 기간 3개월 정도 잡고, 입원 기간 3개월 잡고, 임금을 갖다가 보통 인부 임금 외판 기준을 보겠습니다. 보통 인부 임금으로 따졌을 때에 실제적으로 토탈 하면은 한 2억 3천 정도 나오네요. 2억 3,700 정도 나오는데, 이것을 갖다가 직업계수 2로 했다. 3억 2천 정도죠. 2억 3천, 3억 2천. 금액 차이 얼마나 엄청나게 나지 않습니까? 실제적으로 손해배상의 묘미가 이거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보험금이 달라지죠.